번째는 장비 세팅입니다. 쭈꾸미 낚시는 장비 차이가 바로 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로드는 가볍고 초리감도가 좋은 로드를 추천드리고, 대부분의 개체수들이 콧물만큼 작기 때문에 입질이 약해서 손끝에 전해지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1년 만에 다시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다시 기억을 더듬어 손의 감을 잘 잡아보셔야겠습니다. 릴은 가벼운 베이트 릴일수록 좋고 고점대 베이트 릴도 상관이 없습니다. 속도 싸움이기 때문이죠. 합사는 1호가 무난하고요. 에기는 시즌 초반 작은 사이즈의 국산 에기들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물론 왕눈이와 병행을 할 예정입니다. 봉돌은 조류 상황에 맞춰서 운용을 하셔야 되는데 이번 9월 1일부터는 물때가 약한 물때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큰 호수의 봉돌은 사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깊은 수심으로 쭈꾸미를 찾아 들어갈 경우 다소 무겁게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로드, 릴, 채비 모두 여분의 준비입니다. 쭈꾸미 낚시는 바닥 낚시이고 포인트에 따라서 밑걸림이 필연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에기와 봉돌을 충분히 챙겨야 하루종일 안정적인 낚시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